세 가지 제품 모두 각자 다른 특징들을 가지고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리자면, 안녕하세요 여러분, 패션 유튜버 누엘입니다. 오늘은 맨투맨에 가볍게 착용할 수 있는 슬링백 영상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노스페이스, 디스커버리, 내셔널 지오그래픽 세 가지 브랜드를 준비했으니 빠르게 한번 리뷰를 보러 가보실까요? Go go! 짜란! 첫 번째로 제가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바로 디스커버리 제품입니다. 디스커버리 같은 경우에는요, 세 가지 브랜드 중에서 가장 인싸력을 돋보이는 그런 슬링백인데요. 개인적으로는 이 앞에 있는 로고가 제일 괜찮았습니다. 제가 가져온 세 가지 제품들은요, 거의 다 데일리하고 무난한 제품들로 한번 가져와 봤어요. 이 디스커버리 슬링백의 장점은요, 전체적으로 동글동글한 실루엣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슬링백의 수납 공간은요, 대부분 다 잘 나오긴 하지만 약간씩의 디테일 차이는 조금 있었습니다. 여기에서는 맨 앞에 작은 수납 공간과 그리고 여기 옆에는 D링이 함께 달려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수납 공간에서는요, 차키나 에어팟을 걸 수 있는 고리가 함께 들어가 있었고요. 그리고 그 안에는 메쉬로 된 수납 공간이 이렇게 따로따로 분리되어 있었습니다. 세 번째 메인 공간에는 이렇게 분리된 수납 공간이 하나 있었고요. 전체적으로 넓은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500ml 물병 하나는 충분하게 들어가는 공간입니다. 밤에는 반사가 일어나기 때문에 자전거를 타시는 분들이나 그리고 야간에 산책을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방이에요.
제가 하나 빼먹은 부분이 있는데 여기 디스커버리에서는 이 뒤쪽에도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 앞부분에 지퍼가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제가 디스커버리에서 하나 더 마음에 드는 제품이 있었는데요. 바로 백팩 형식으로 된 미니백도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소재 자체가 굉장히 부드럽고요. 여기서는 이 끈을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어서 슬링백으로도 착용할 수 있고 백팩으로도 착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이게 진짜 꿀인 게 뭐냐면 이 앞에 있는 수납 공간이에요. 이 앞에는 지갑이랑 핸드폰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완전 쏙 들어가는 거예요. 메인 공간 자체는 다른 슬링백들에 비해서 엄청 넓지만 그렇게 제가 많이 사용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앞에 있는 공간 때문에 이 가방을 들고 다닐 만한 이유가 되더라고요. 개인적으로는 저는 백팩을 많이 착용하고 다녀서 그런지 이 제품 자체가 저한테는 굉장히 잘 맞았습니다. 산행을 할 때에는 두 손이 자유롭다라는 것만큼 편하게 있을까요? <laughs> 그리고 두 번째는 내셔널 지오그래픽 슬링백을 가져왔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요, 이 남자분들에게 조금 더 추천을 드릴게요. 이렇게 스퀘어진 라인의 슬링백이었고요. 전체적으로 각진 느낌의 디자인이었습니다. 로고도 앞에 작게 들어가 있고 입체감이 있는 그런 로고의 디자인이었어요. 수납 공간 같은 경우에는요, 앞에 이렇게 작은 주머니가 있는데 여기서 재밌는 건 오링으로 된 키고리가 있었어요. 그래서 얘는 이렇게 분리해서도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차키를 넣기에 딱 편하겠죠. 그 뒤에 메인 공간에는 앞뒤로 공간이 분리되어 있어요.
여기서는 밑받침이 있어서 전체적으로 형태를 지속해 줄 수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간단한 수납을 하는 데 있어서는 문제가 없어요. 그리고 여기에서는 뒤쪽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는 벨크로로 되어 있어서 편하게 열고 닫을 수 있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방향에 따라서 슬링백의 위치를 바꿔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여러분들이 편하신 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이거는 제가 19년도 때부터 들고 다닌 슬링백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굉장히 지금 지저분하기도 한데 그만큼 엄청 많이 들고 다닌 가방이기도 합니다. 디자인은 약간 반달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슬링백 자체도 이제 부피감이 너무 커서 싫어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가방 한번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남녀노소 같이 착용해도 좋고 여름부터 가을까지 쭉 데일리하게 착용할 수 있는 가방이에요. 앞에는 작은 수납 공간이 있었고 뒤에는 메쉬로 분리된 수납 공간과 메인 공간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물통 하나는 거뜬하게 들어갑니다. 이거는 운동하러 다닐 때 갖고 다니기 정말 좋아요. 가격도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부담이 없기 때문에 막 사용할 수 있는 가방이었습니다. 심플한 구성을 지니고 있고 군더더기 없는 슬링백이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세 가지 제품 모두 각자 다른 특징들을 가지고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리자면 캐주얼하고 패셔너블하게 들고 다닐 가방을 찾으신다면 디스커버리 팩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거는 20대 여자분들에게 조금 더 추천을 드릴게요. 댄디하고 단정한 느낌의, 그리고 20, 30대 남자분들에게 조금 더 추천을 드리는 제품은 내셔널 지오그래픽 슬링백입니다. 데일리하고 부담 없이 들고 다닐 수 있는 가방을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노스페이스 슬링백을 추천드릴게요. 지금은 또 새롭게 출시되고 있는 슬링백 제품들이 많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브랜드에 들어가서 다른 새로운 디자인도 한번 보시고 비교를 해본 다음에 구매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이렇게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근데 이건 좀 징그럽다.
징그럽지? <laughs> 할랭.
가방이 있으면 정말 편합니다.
와우.
일로 가자 말자. 길이 너무 험하다.
이게 다 아파트 세상이 될 것 같아.